게 뭘까요? I have a three hundred grams of sugars.
Have.
아, have는 맞습니다. 뭐 나는 가지고 있다.
Sugar.
Have.
S 붙이는 거.
그렇지. 인서가 정확하게 알고 있습니다. 문법적으로. S가 붙이는 게 뭐가 틀렸어요?
저거 몰라요.
저거가 어떤 거?
Sugar는 sugar.
Sugar.
Sugar, sugar에서 S를 어떻게 할까?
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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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야 되겠지. 왜 빼요?
셀 수 없는.
그렇지. Perfect. Sugar는 셀 수가 없어요.
없어요.
그래서 아, 좋은데 S를 빼야 됩니다.
없는 거예요.
그렇지. 셀 수가 없고 먹는 겁니다. Sugar는.
해석은 또 이거 해야 돼요?
그렇죠. 음. 그렇죠. 해야죠. 여러분들 이제 틀린 부분은 이제 요거를 해석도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문법적으로 정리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설명 듣고요. 집에서 동영상 다시 보면 되기 때문에 집에 가서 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 자, 설명을 보세요, 여러분들. 설명 꼭 봐야 됩니다. 그죠? How many sugar do you want? 이렇게 나왔습니다.
Sugar이 설탕이에요, 뭐예요?
Sugar는 설탕입니다.
설탕.
음.
맛있는 거라.
자, how many sugar do you want? 이렇게 나왔어요. 요거는 뭐가 잘못됐어요?
어...
뭐가 잘못됐을까요?
Want?
어? Want는 맞는 것 같은데.
음, much? 아,
이안 빙고! 자, much가 어디 들어가야 돼요?
아, 여기 sugar 앞에.
Much가 many.
그렇지! Sugar 앞에 many가 아니고 much가 들어가야 된다.
뭐
왜 그렇죠?
어, sugar 셀 수 없어서 셀 수
셀 수 없어서.
그렇지.
없는 건 much로.
좋아요. 아주 좋아요. 지금 오늘의 포인트는 셀 수가 있는지 없는지 그걸 보는 겁니다. 셀 수가 없기 때문에 sugar는 many가 아니라 much다. Many는 뭐예요? Many는 셀 수가 있죠. 그죠? 네, 그런 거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Susan has a little books about history, but she has a few books about art. 이렇게 나왔어요. Susan has a little books about history. 이렇게 나왔어요. 여기서 틀린 거 있을까요? 없을까요?
어디요?
자, Susan has a little books.
이거 어, little 이거 little books에서 S 빼는 거 아니에요?
아, 아닙니다. 그건 아니에요. 잘 좋았어요.
About a few.
오, 뭐라고?
A few.
어, 좋아요. 지금 완벽합니다. 용어 잘했어요. She, Susan has a, a little이 아니고 이거는 뭐라고요? 뭘로 바꿔야 돼요? A few로 바꿔야 되죠. 왜 a few일까요?
몰라요.
A little이랑 a few가 <laughs> 뭘까요? 뭐의 차이점일까요?
아, a few는 중간에 그
A few는 아, 요것도 요걸 잘 봐야 돼요. 적은 이런 말인데 적다는 말이긴 한데 a few는 셀 수가 있어요. 자, 예를 들어서 근데 요것도 한번 봅시다. Few랑 a few랑 차이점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어요. History가 뭐예요?
있어요.
있습니다. History 역사. 자, a few, few 이렇게 돼 있어요. 여기는 아무것도 없지. 그래서 이거는 거의 없는. 조금 있잖아, 그지? A가 있잖아. 그래서 이건 약간 있는 이런 말이에요. 자, 보시면 약간 있다는 말인데 little는 셀 수가 없어요. 근데 책은 셀 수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한 권, 두 권 셀 수가 있잖아요.
있어요.
그러면 어때요? A few로 가셔야 됩니다. 셀 수 있는 거는 a few. 셀 수가 없는 거는 a little. 이것도 기억해야 돼요. 선생님 또 자막으로 선생님 해줄 테니까 그거 집에서 보면서 자막하면 보면서 또 정리하면 돼요. But she has a few books about art 이렇게 했어요. 여기서 포인트는 요겁니다. But 여기다가 뭐 들어가야 돼요?
자, 그녀는 역사에 관한 책이 몇 권 있어요. 그런데 아트에 관한 건 없다. 어떻게 바꿀까요?
There were.
어, 아트에 관한 책은 없다라고는 어떻게 표현할까요?
네.
Few가 뭐예요? Few.
Few가 없다. 아예 없다. 어떻게 할까요? But she has a 요걸 뭘로 바꿀까요?
피.
No.
그렇지, no books. 그렇지? But she has no books about art. 이렇게 됐어요. 아트에 관한 음, 책이 없다.
책이 없다.
그렇지. 아예 없는 건 no가 됩니다. 그죠? 자, few, a few, a little, little. 다시 한번 정리하면 few하고 a few는 셀 수가 있는 거를 생각을 하고 음, a few는 약간 있는, few는 거의 없는. 근데 어쨌든 있는 건 있는 거예요. Little, a little 셀 수가 없습니다. 둘 다 셀 수가 없는 명사와 어울리고요. A little는 약간 있는, little은 조금 있는. 오케이? 자, 이거.